쓰리에스를 보겠습니다. 쓰리에스를 보게 되면요, 뭐 황 대표가 뭐 매일 얘기하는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다가, 이것도 지난번에 얘기 드렸죠? 낮아지다가 의미 있는 곳에서 멈추고 이렇게 높은 음자리가 발생해서 이렇게 빨려 올라가죠. 그죠? 늘 얘기 드리지만, 에, 요 그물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면, 그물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면 이런 형태가 많다. 그죠? 이런 형태가. 에, 밑에 표시해 놓은 게 이제 이렇게 여기 고기를 그려놨어요. 고기를 제가, 그죠? 그물 안에 들어간 고기. 예, 그 다음에 이제 풍악을 울려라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 고기가 이쪽으로 빨려 올라간다. 에, 그런데 그것도 그거지만 월봉에서 보면 이렇게 올라오는 자리, 예, 그죠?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던 자리에서 의미 있는 자리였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는 지지하정으로 이루어진 곳이기도 하죠. 네, 이렇게. 그래서 고가가 낮아지다가, 낮아지다가, 음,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그죠? 네, 통과해 놓고 올려놓고 지지를 하죠. 그리고 올렸다가 다시 의미 있는 곳에서, 예, 지지를 한 거죠. 그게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예, 그물 안쪽으로 빨려 올라가면서 이렇게 돼요. 쓰리에스는. 근데 지금 쓰리에스를 이제 쫓아가면 조금, 음, 여기 보시면 매물 있잖아요. 그죠? 이 매물이 거래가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걸릴 수도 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한번 빠질 수도 있고요. 뭐 다시 한 다음에 이게 올라가서 여기를 지지해서 이렇게 나갈 때 의미가 있겠죠. 그러려면, 예, 지금 보시면 이 라인 이렇게 걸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치고 올라가서, 그래서 올라가서 이런 형태가 돼야지, 예, 다시 진입해 볼 만하지, 지금은 쫓아가면 안 되는 거겠죠. 왜냐면 이 매물에 걸려서 눌림을 주거나 이러면 또 시간이 또 걸릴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어쨌든, 예, 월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의미 있는 곳에서, 예, 저항을 받았던 곳이 내려와서 지지를 받고, 그다음에 저점을 높여 나가는 과정, 그리고 올렸다가 눌림을 주고 이렇게 나가는. 예, 그래서 전형적으로 황 대표가, 예, 고점이 낮아지다가, 예, 저점을 높이면서 그리고 올렸다가 의미 있는 곳에서 멈추고 다시 나가는, 재차 나가는 이런 형태. 예, 일봉에 보게 되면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다가 낮아지다가 이제 그물 안쪽으로 빨려 올라가면서, 예, 변화를 주면서, 예, 주가가 위쪽으로 가는 형태. 항상요, 돈의 흐름이라고 보게 되면, 예, 무엇인가 채널을 그리고 내리가다 내려가다가 변화를 주는 시점에 우리는 주목을 해보자. 아, 이런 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